구독료가 없는 드론 입문자를 위한 블로그 이북. 여러분의 드론에 대한 궁금증을 차근차근 해결해드립니다. 드론 기초과정 교육으로 드론 비행을 마스터하자. 진입장벽 없는 드론 학습 가이드 11번째 시간 제8장 드론의 활용 분야.
드론은 그 활용 범위가 광대하며 기술의 발전과 함께 다양한 분야에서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번 장에서는 드론의 활용 분야와 그에 따른 실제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산업용에서의 드론의 활용 사례. 제일 먼저 예술과 영화 산업에서의 활용. 드론은 영화나 광고 촬영에서 항공 촬영의 대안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접근이 어려운 지역이나 높은 곳에서의 촬영에 탁월합니다. 다양한 각도와 시점에서의 촬영이 가능하여 뮤직비디오 제작에도 활발히 사용됩니다. 재난 대응 및 구조 작업. 드론은 재난 현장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며 구조대의 안전과 효율적인 대응을 도와줍니다. 그리고 광대한 지역에서의 실종자 탐색에 드론이 활용되며 열감지 카메라 등의 장비와 결합하여 효과적인 탐색이 가능합니다. 농업과 환경 모니터링. 드론은 농장의 농작물 상태를 모니터링하며 병충해나 건강 상태를 파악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드론은 환경 오염이나 불법 덤프 사이트 등을 감시하는 데 활용되며 효율적인 환경 관리를 도와줍니다. 개인 및 취미용 드론 활용 사례. 개인용 항공 촬영과 동영상 제작 등에서의 활용. 드론은 여행지에서의 멋진 풍경을 고화질로 촬영하며 개인의 여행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결혼식이나 생일 파티 등의 개인 이벤트에서도 드론 촬영이 활용되어 특별한 추억을 남깁니다. 드론 스포츠와 경기에서의 활용. 드론 레이싱. 드론을 활용한 레이싱 경기가 최근에 인기를 끌고 있으며 전 세계적으로 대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드론 축구. 드론을 활용한 새로운 형태의 스포츠 경기도 등장하며 새로운 엔터테인먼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드론의 활용은 이처럼 다양하며 기술의 발전과 함께 그 활용 범위는 더욱 넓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까지 드론 활용 분야와 사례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드론 기술의 미래 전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포스팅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